집이 불타오르고 화를 입고 정처 없이 도망치던 충렬 모자는 회숙가에 다다라 탄식을 맞이 않고 있었습니다. 이맘때에 정한담은 이들을 가만히 둘 수 없죠. 중력 부분의 줄거리부터 시작해서 이후 부분 확인하겠습니다. 정한담의 사주를 받은 도적들에게 부인은 끌려갑니다. 그리고 충렬은 물에 던져지게 되죠. 하지만 다행히 뱃사람들의 도움으로 그 위기를 넘기게 됩니다. 적대자들과 조력자의 힘으로 어찌어찌 충렬은 목숨을 건지고 있죠. 정처 없이 떠돌다가 승상을 지낸 강희주의 은혜를 입습니다. 그리고 사위가 되죠. 하지만 두 번째 시련이 찾아옵니다. 강희주마저 정한담에 의해 귀양을 가게 되고요. 충렬은 광덕산에서 도승을 만나 도술을 배웁니다. 이를 통해 충렬의 비범한 영웅적 면모가 좀 더 강화될 거예요. 이후 정한담은 남적과 북적, 즉 오랑캐와 결탁해서 반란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를 당해내지 못한 천자는 결국 항복하려 하고 있죠. 이 무능한 천자의 모습 조금 더 뒤에 가면 나올 거예요. 각설, 지금부터 절정 부분이에요. 유충렬이 금산성하에서 일의 조짐을 알아보다가 형세의 급함을 보고 일광주 용림갑의 장성검 높이 들고 천사마를 채찍질하여 바삐 중군소에 들어가 조정만을 보고 성명을 올려 싸우기를 청합니다. 충렬이 금산성 밑에서 하늘의 기운을 바라보다가 아무래도 천자가 항복하려고 하는 것을 보고 진짜 너무 위급하니까 급하게 달려가서 조정만 중심 부대의 지휘관에게 나 유충렬인데 내가 나가 싸우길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이죠. 그러자 조정만 중군이 바삐 나와서 손을 잡고 울면서 하는 말이, 그대의 충성은 지극하지만 지금 황상이 항복하려고 하십니다. 그리고 적진의 형세 또한 엄청나서 너 지금 나가면 죽을 거야. 나 너무 원통하고 망극해 라고 말합니다. 황제는 지금 항복하려고 하고 있고 적의 형세는 너무 막강하고 충렬 네가 나가서 싸워봤자 되돌릴 수 없을 거야 라고 판단한 것이죠.
충렬은 이 소리를 듣고 진문 밖으로 나서면서 병력같이 소리하면서 적장을 불러댑니다. 이봐, 역적 정한담아, 너 유충렬 알아 몰라? 내가 왔어. 지금 바삐 나와서 목을 들이라 라고 얘기하죠. 충렬의 당당하고 용맹한 면모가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이 소리에 양쪽 진영은 뒤흔들리고 천지 강산은 진동하죠. 문걸이 대경하여 깜짝 놀라가지고 돌아보니까 일광투구에 안채에 쏘이고 용림갑은 혼신을 감추고 천사마가 비룡이 되어 운무에 쌓여 있습니다. 아, 충렬이 천사마를 타고 진격하는 모습이죠. 이거 전기적인 요소예요. 잘 확인해 두세요. 문걸이 창검만 높이 들고 주저주저 하던 차에 병력 같은 소리 끝에 장성검이 한번 확 휘둘리니까 충렬은 문걸의 머리를 벱니다. 그리고 다시 중군으로 달려드니 조정만이 깜짝 놀라서 문 밖에서 급히 나와 손을 잡고 들어가죠. 이때 우리의 무능한 천자 옥새를 목에 걸고 항서를 손에 들고 진문 밖에 나오다가 뜻밖의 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라죠. 그리고 너무 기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도대체 저 사람 누구야? 빨리 좀 들어오라고 해봐. 라고 말이죠. 충렬은 말에서 내려서 천자 앞에 복지합니다. 말에서 내려서 몸을 숙여 예를 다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왕이니까요. 자신의 왕에게 예를 갖추고 있는 것이죠. 천자는 급히 묻습니다. 넌 누구야? 넌 누군데 이 죽을 사람을 살리는 거니? 충렬은 부친과 장인이 죽은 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를 분하게 여겨 통곡하며 이렇게 여쭙니다. 소장은 동성문 내에 거하던 정원주부 유심의 아들 충렬이옵니다. 여기저기 떠돌다가 아비의 원수 갚으려고 여기에 잠깐 왔삽거니와 폐하 정한담에게 곤핍하심을 몽중이로소이다. 전일에 정한담을 충신이라 하시더니 충신도 역적이 되는 것입니까? 라고 하며 간신에게 현혹된 천자의 어리석음을 꼬집습니다. 그리고 그놈의 말을 듣고 충신을 원찬하여 죽이고 이런 환을 만나시니 천지 아득하고 일월이 무강하옵니다. 라고 말하며 억울하고 비통한 심정을 이야기하죠. 이 이야기에 슬피 통곡하며 머리를 땅에 두드리는 충렬의 모습을 보고 산천초목도 슬퍼하고 만진중에 모든 사람들이 눈물 흘리지 않는 경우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서술자의 개입이 드러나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충렬은 충과 효에 대한 갈등도 확인할 수 있죠. 천자는 이 말을 들으시고 후회 막급하고 할 말이 없어 우두커니 앉아만 있을 뿐입니다. 이때 태자가 등장합니다. 적진에 잡혀갔다가 문걸이 베어지는 것을 보고 도주해서 급히 오는 과정에 충렬의 말을 듣게 된 거죠. 그리고 버선발로 내려와서 충렬의 손을 붙들고 이렇게 말합니다. 경이 이게 웬 말인가? 옛날 주성왕도 관치의 말을 듣고 주공을 의심터니 회가 자책하여 성군이 되었네. 충신이 다 죽기는 막비천운이라 그런 말 하지 말고 진충간력하여 황상을 도우시면 태산 같은 그 공로는 천하를 반분하고 하해 같은 그 은혜는 풀을 맺어 갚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태자는 충렬의 마음을 움직이기 위해 위와 같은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고사를 인용하여 유심의 억울함을 인정한 것이고 그 반성의 의지를 보이며 충렬의 원한을 풀고자 한 것이죠. 더불어서 공을 세우면 크게 보답할 것임을 약속합니다. 충렬은 울음을 그치고 태자의 상을 봅니다. 얼굴을 보니까 그 기상이 적실하고 일대의 성군이 될 듯하죠. 그리고 천자 앞에서 사죄하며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소장의 아비의 죽음을 한탄하여 분심이 있기는 하지만, 그래서 폐하 앞에서 이렇게 아뢰긴 했지만, 소장이 죽사온들 폐하를 돕지 아니하겠습니까? 라고 말이죠. 충렬은 천자의 어리석음을 지적하고 원망했었습니다. 하지만 태자의 설득으로 인해 천자에게 사죄하고 죽음을 각오하고 돕기로 하죠. 봉건적 질서를 가지고 있던 당시에 무능한 천자의 대안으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혁명을 통해 새로운 군주를 옹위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성군의 자질을 가진 태자에게 양위하는 것이죠. 충렬은 현실적으로 판단하여 두 번째가 보다 낫겠다고 본 것입니다. 이에 따라 천자는 충렬의 말을 듣고 친히 내려와서 투구를 씌워주며 나는 보지 말고 그대 선조 창건하던 일을 생각해서 나라를 도와주면 그 공을 갚겠다고 이야기하죠. 충렬을 최대한 존중하고 있는 것이고요. 충렬이 물러 나와서 보니까 피로하고 병든 장수와 군졸만 불과 1, 200명 있습니다.
천자 3층단에 높이 앉아 하늘께 제사하고 인검을 끌어내어 충렬에게 주신 후에 대장사명기의 친필로 이렇게 씁니다. 대명국 대사마 도원수 유충렬. 그저 아무런 직위 없이 일개 평민이던 충렬이 일순간에 도원수로 그 신분이 격상되는 과정이고요. 원수라고 할 때 이제는 이 원수가 충렬을 의미하게 될 거예요. 원수는 감사함을 이야기하고 진법을 시험합니다. 장사 일자진을 쳐 두미를 상합하게 하고 군중에 호령하며 이렇게 말하죠. 남북 적병이 비록 억만병이라도 나 혼자 감당할 수 있으니 너희는 대열을 흐트러뜨리지 말아라 라고 말합니다. 충렬의 용맹함과 뛰어난 능력이 보여지는 부분이에요. 이적의 적진에서 문걸의 죽음을 보고 사람들이 일시에 나와서 서로 싸우려고 합니다. 아직 충렬의 비범함을 적군들은 모르는 거죠. 삼군대장 최일기가 분기를 이기지 못하여 녹포 옹갑에 백금투구 쓰고 장창대검을 좌우에 갈라들며 적재말을 체질해서 나는 듯이 달려옵니다. 적장 유충렬아, 내 아직 철이 없고 사리에 어두워서 남북 강병 억만군을 능멸할 생각을 하니 바삐 나와 죽어보아라 라고 외치죠. 이에 충렬은 맞서 외칩니다. 정한담은 어디 가고 너만 어찌 나왔느냐. 너희 두 놈의 간을 내어 우리 부모 영위 전에 재배하고 드리리라. 부모의 원수를 갚기 위한 강한 복수심이 드러나고 있죠. 함성하고 달려들며 번듯하며 일기 가진 장창대검이 편편파쇄 부서집니다. 충렬의 비범한 능력이 발휘되는 부분이에요. 일기는 깜짝 놀라서 철퇴로 친다 한들 원수의 일신이 보이지 않으니 어떻게 감당할 수 없죠. 적진 중에 옥관도사 역시 싸움을 구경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봐도 최일기의 목숨이 위태로우니까 깜짝 놀라서 급히 쟁을 쳐 거두고 있네요. 최일기는 겨우 본진에 돌아와서 정신을 잃게 됩니다. 대사마 도원수가 된 충렬이 적장 최일기와 싸워서 그를 쓰러뜨린 장면이에요. 마지막 뒷부분에 줄거리 있는 것 확인해 보면요. 충렬은 정한담 일파의 갖은 계략에도 싸움에서 승리를 거듭합니다. 그리고 역적 정한담을 사로잡아 처형하게 되죠. 이후에 호왕에게 잡혀간 황후와 태후 등을 구하게 되고요. 헤어졌던 가족과도 상봉하죠. 그리고 부귀 영화를 누린다는 행복한 결말로 이 소설은 마무리됩니다. 여기까지 유충렬전 본문 확인해 보았습니다. 고생하셨어요.